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82쪽입니다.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내가 건져내었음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애굽 왕은 모진 학대와 억압 속에 히브리 산파들을 위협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번성하고 흥왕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태어나는 모든 남자 아기들을 나일강에 던지라는 것입니다. 애굽의 풍요와 생명의 상징이었던 나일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죽음의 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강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건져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나 기적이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놀랍게 개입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아멘. 레위 가족 중 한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아 석 달 동안 숨겨 키웠는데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진을 칠하여 나일 강가로 떠나보냈다라고 말씀합니다. 본문에 이 레위 가족은 아브람과 요게벳이라고 출애굽기 6장 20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레위 족속으로 성전 안에서 직무를 감당해야 했지만 지금은 노예로 있기에 다른 사람들처럼 벽돌을 굽고 짐을 나르는 노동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당시 다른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애굽 왕이 두려워서 태어난 남자 아기를 나일강에 던지지 않았습니다. 태어난 아기가 잘생긴 하나님의 형상임을 지닌 아기임을 깨닫고 목숨을 걸고 믿음으로 석 달 동안 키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세의 부모는 믿음의 영웅으로 인정을 받게 되어 히브리서 11장에 기록이 됩니다. 히브리서 11장 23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보통 어머니의 역할이 중요해서 유대인을 구별할 때 엄마가 유대인일 때만 유대인으로 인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세의 부모가 함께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아버지가 된 저와 같은 많은 분들에게도 희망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모세의 부모는 함께 고민하고 함께 헌신하고 함께 모세의 살 길을 준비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이처럼 부부가 함께 헌신하고 쓰임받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이처럼 부부가 함께 하나님의 뜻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부모인 아브람과 요게벳은 점점 소리가 커지는 모세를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되자 갈대 상자를 만들어 강가에 띄워 보냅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자기 아들을 물에 띄어 보내야만 하는 이 부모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연평한 씨의 요게벳이라는 노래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라고 노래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아픔과 절망적인 현실 앞에 이 아브람과 요게벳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바로 왕이 두려워서 그냥 아기를 나일강에 던지지 않았습니다. 갈대 상자를 만들어 물이 새지 않게 역청과 진을 바르고 나일강에 띄워보냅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깨달음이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아이디어였을 것입니다. 갈대 상자는 원어로 테바라고 하는데 노아의 방주와 같은 단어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키를 잡고 운행하는 배를 의미합니다. 요게벳은 모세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주님의 선한 길로 날마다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아멘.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멀리서 갈대 상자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이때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왔다가 이 갈대 상자를 발견합니다. 학자들은 애굽의 궁중에 이 나일강보다 훌륭한 목욕시설이 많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마침 목욕하러 나왔고 또 갈대 상자가 지나가는 그곳에서 모세를 발견하게 됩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시녀를 시켜서 갈대 상자를 열어보았는데 아기가 울고 있는 것을 보고 불쌍히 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도 놀라운 일입니다. 바로 왕인 아버지가 죽이라고 하는 히브리 아기임을 보고 얼마든지 그냥 지나쳐 버릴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나치지 않고 불쌍히 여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성경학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상자가 열리고 아이가 우는 순간 하나님께서 바로 공주의 마음속에 잠자고 있던 모성애의 본능을 흔들어 깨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이 진행이 됩니다. 오늘 본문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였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미리암은 바로의 딸에게 갑니다. 그리고 당신을 위하여 유모를 불러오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바로의 공주는 궁정에도 유모는 얼마든지 있다라고 언짢은 반응을 보일 수도 있을 텐데 그렇지 않고 즉시 미리암의 그 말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모세의 어머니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위하여 아기에게 젖을 먹이면 그 삯을 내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로의 공주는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는데 이는 내가 물에서 건져내었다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에 대해 세상 사람들은 그저 운이라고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아니면 설명이 될 수가 없습니다. 탄식과 신음 속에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아니고는 어떻게 이해할 수도 설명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모세는 애굽 왕의 학대가 가장 심할 때에 그 죽음의 위기 속에 태어납니다. 모세의 부모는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행합니다. 이 두 부부는 함께 기도하고 함께 헌신하고 또 함께 기도로 준비합니다. 아므람과 요게벳은 모세를 갈대상자에 넣어 나일강에 띄어 보냅니다. 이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도 흔히 위기 때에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침묵한다라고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던 하나님은 항상 일하고 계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코로나19가 벌써 1년 이상 지속되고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이 소중해진 이 위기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의식하면서 하루하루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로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19가 1년 이상 계속되는 지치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의식하고 하루하루를 감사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모세의 부모와 같이 절망적인 상황에 있더라도 믿음으로 맞서게 하여 주시고 부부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헌신하고 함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받아 하나님의 선한 뜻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